안녕하세요, 크리스입니다. 오랜만에 올리는 강의 영상인데 여러분들은 각 쪼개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오늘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베이직한 각 쪼개기가 아닌 제가 플레이하고 겪어봤을 때 각 쪼개기의 심화 과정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각을 쪼개며 찍어 쏘는 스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제 강의 영상들을 많이 시청하신 분들은 알고 있겠지만 정석적인 각 쪼개기는 에임은 헤드에 고정을 시키고 벽에다가 에임을 둔 뒤에 몸을 움직여서 쏴주는 게 상대한테 몸을 덜 노출시키면서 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를 아실 거예요. 예를 들면 이렇게요.
헤드샷 무기다. 장막이 생성됐어. 은폐. 스파이크 내려놨다.
가만히 있어.
적 처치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셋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넷 처치.
정석적인 각 쪼개기는 상대 입장에서 내가 각을 쪼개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카운터 치기가 쉽습니다. 예를 들어서 상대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고 제가 여기서부터 각을 쪼갤 거예요. 진짜 이런 거는 아무 데서도 안 알려주는 건데 공격팀이 여기서부터 각을 이렇게 세밀하게 쪼개요. 그럼 수비팀은 내 위치를 찍을 때쯤에 위치를 옮겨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대가 날 찍을 때쯤에 움직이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결국 공격팀은 한번 확인을 한 위치이기 때문에 각을 쪼개고 여기에서 각을 쪼갰으면 다음번에 각을 쪼갤 위치는 여기라는 얘기예요. 근데 수비팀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상대가 여기 각을 딱 쪼갰을 때 그 다음에 바로 여기로 이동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결국 수비팀이 쉽게 잡아낼 수 있다는 이야기죠. 너무 길게 왔는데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각을 쪼개면서 찍어 쏘는 스킬, 또한 쪼개면서도 쉽게 카운터 당하지 않는 비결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. 일반적인 각 쪼개기가 내 몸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오른쪽으로만 움직이게 되는 거라면 이번에 알려드리는 각을 쪼개며 상대한테 카운터 당하지 않는 방법은 쉽게 설명하면 내 몸이 이만큼 움직였으면 1을 다시 되감아주는 거예요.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2씩 움직이면서 각을 쪼갰다면 2, 1, 2, 1, 2, 1, 2, 1, 2, 1 이런 식으로 내 몸을 1만큼만 노출을 시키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상대가 각을 쪼개고 있을 때 역으로 카운터 무빙을 쳐도 쉽게 헤드를 맞지 않습니다. 제가 직접 사용한 상황과 이번 대회에서 drx RB 선수가 펄에서 사용하는 모습으로 영상 마무리하겠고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딜 감히!
위치를 예상 못할 것 같은 느낌인데 원래 여기가 있는 낚시 자리긴 한데.
아.